정부와 한나라당이 법인세, 소득세 추가 감세를 중단하기로 합의해 MB노믹스의 상징인 감세정책이 집권 삼 년 만에 철회됐습니다. 이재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년부터 예정됐던 법인세, 소득세 최고세율의 추가 감세가 철회됐습니다. 정부와 한나라당은 오늘 고위 당정협의에서 추가 감세를 중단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어, 추가 감세 에, 부분을 어, 중단키로 합의했다. 어, 넓게 이제 얘기하면 그런 취지입니다.
감세 정책은 현 정부 집권 첫 해인 지난 이천팔 년 말 세법 개정을 통해 추진돼 왔으며 내년부터 법인세, 소득세의 최고세율이 각각 이 퍼센트씩 인하될 예정이었습니다. 당정 간 합의로 법인세는 중간 세율 구간을 신설해 이십 퍼센트로 감세 혜택을 주되 최고세율 구간에서는 현행대로 이십이 퍼센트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소득세도 과세표준 팔천팔백만 원 초과분에 대해 현행대로 삼십오 퍼센트의 세율을 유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다만 법인세 중간세율 구간 신설과 관련해 한나라당은 과표 백억 원 이하 중소기업에게만 적용하자고 주장한 반면 정부는 오백억 원 이하 중견기업까지 확대하자고 맞서 이견을 좁히지 못했습니다. 정부 여당이 감세 정책을 포기한 것은 부의 쏠림 현상이 심화되는 데 따른 국민 여론 악화와 시급한 재정 건전성 확보에 따른 고육지책으로 보입니다. 참여연대는 감세 철회 방침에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추가 감세 철회에 따른 세수 증대 효과는 법인세 이조 사천억 원, 소득세 육천억 원 규모에 이를 전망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이재웅입니다.